인천시가 인천형 혁신 육아정책 로드맵을 마련하고 공동돌봄 형식의 혁신 육아카페 사업을 본격적으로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. 시는 공동육아 공간인 혁신 육아카페 위탁 사업을 공모해 첫 시범 사업으로 남동구와 서구, 미추홀구 세 개 자치구를 선정해 연내 문을 연다고 설명했습니다. 혁신 육아카페는 가정에서 영유아를 돌보는 부모들이 모여 놀이와 체험 학습 등을 이용하고 정보와 자녀 돌봄 품앗이를 나눌 수 있습니다. 또한 상담과 정보를 제공하는 육아 전문가도 배치돼 육아 코칭도 받을 수 있습니다. 시에서는 혁신 육아 카페를 집 가까이에서 쉽게 이용할 수 있도록 공공기관과 공동주택의 유휴공간, 폐원 어린이집 등을 활용해 내년에는 서른 개, 이천이십일 년에는 여든 개, 이천이십이 년까지 백 개로 늘려나갈 계획입니다.